자, 이제 몸판을 재봉하겠습니다. 앞판, 뒷판 구분 잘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모두 재봉하셔서 가름솔 할 겁니다. 뒷판도 세 조각이죠. 중심 하나, 양쪽. 앞판은 네 조각. 여기 각각 옆선에 너치점들이 있었습니다. 너치점들을 최대한 맞추셔서 이게 곡선 라인, 신체의 곡선 라인을 살렸기 때문에 너치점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재봉해 가시면 서로 곡선이기 때문에 원단이 조금씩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면서 어렵지 않게 맞춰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조각이 많다는 것 뿐이지 재봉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맞추셨으면 가름솔로 다려 주십니다. 우마를 꼭 이용해 주십시오. 가름솔로 다리기. 어깨의 다트 부분도 만들어주고 허리의 다트 부분도 만들어주고, 이걸 그냥 하나로 쭉 연결한 것 뿐이니까 너치점만 잘 맞춰서 해가시면 무늬도 얼추 수평이 맞아집니다. 안 맞으면 조금씩 고치시면 됩니다. 부분적으로 뜯어가면서 앞판 뒷판 모두 너치점을 잘 맞춰가면서 그림 맞추시기를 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트위드 원단을 재봉해 보니까 재봉 자체는 다른 원단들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재봉이 조금 선이 어긋나도 잘 표시도 안 나고 그림만 잘 맞춰 주시면 되고요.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표시가 나는 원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너치점을 잘 찾아서 해주시고요. 자, 가름솔 하시면서 이제 다림질 할 때 단 접어서 다려주시고 단에는 심지를 이만큼 대어주는 거 같이 하십니다. 일단 재봉 먼저 하시고 앞판에도 노치점들이 있었습니다. 노치점들을 맞춰가면서 이제 앞선 빼고 지금 중간 연결선들은 다 해주고 있는 셈이죠. 노치점 잘 찾으셔서 그리고 가슴 쪽에는 곡선이 좀 많이 돌아가죠. 앞쪽도 가름솔 하십니다. 우마를 이용해서 가름솔해서 다리십니다. 이런 다림질 할 때는 찬다리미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면 모양이 제대로 되고요. 성격이 아주 꼼꼼하신 분들은 이 다림질이 끝난 후에 요 시접을 이렇게 해서 여기 망사랑 살짝 살짝 살짝만 떠주시면 다음에 옷을 입을 때도 요 시접이 이렇게 제껴지는 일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앞판하고 뒷판하고 중간을 연결하셨으면 이제 옆선과 어깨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옆선과 어깨를 잇는다고 해서 다림질 할 때 큰 문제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소매가를 나중에 합복하죠. 그러니까 문제 없이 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 시접이 만나는 선, 거기에 시접이 많이 뭉친다 보시면 시접을 조금 잘라서 두께를 상쇄시켜 주겠습니다. 두 개 다 가름솔입니다.
가름솔 할 수 있게 하고 시접과 시접의 재봉선이 딱 만나게, 이제 요런 디테일이 이뻐야 맞아져야 우리가 상쾌한 마음으로 미싱을 할 수 있죠. 이렇게 요 선이 예쁘게 맞아져야. 여기서도 어깨를 갈라서 한번 눌러놓고 어깨를 갈라서 한번 이제 옆선도 이으십니다. 옆선도 이어서 가름솔 하십니다. 옆선에도 너치점들이 있었습니다. 너치점들을 맞춰가면서 개봉해 주시고, 저처럼 배가 크신 분, 이런 분들은 옆선을 1.5로 안하고 시접은 1.5 줬지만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게끔 해주셔도 되겠죠. 여기도 가름솔 반대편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소매 빼고는 몸판을 다 이었죠. 안감도 똑같이 해주십니다. 안감도 겉감처럼 몸통을 다 이어 오십니다. 자, 몸판을 안감은 안감끼리, 겉감은 겉감끼리 모두 이어서 다렸습니다. 안감은 뒷중심선에 활동 여유분이 있었고, 나머지의 이 닷 재봉선들은 뒷판 쪽으로 쭉 보내주십시오. 옆선 쪽으로. 옆선은 뒷판 쪽으로 보내고, 앞에 그 이음선은 옆선 쪽으로 보내고, 옆선은 뒷판 쪽으로 보내고, 뒷판의 이음선은 옆선 쪽으로 보냅니다. 사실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근데 다림질을 해보시면 그 방향으로 이렇게 넘겼을 때 더 자연스럽게 잘 넘어갑니다. 별로 울지도 않고, 어깨는 뒷판 쪽으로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다림질만 해보시면 되고, 자, 요 다림질 하시기 전에 한번 입어서 몸품이 맞는지 가봉을 한번 해보십니다. 겉감도 마찬가지고요. 겉감을 입어보면 가슴이 좀 너무 품이 남는다, 뭐 배 쪽이 품이 부족하다, 이런 거를 체감하실 수 있죠. 그랬을 때 시접의 여유분이 많으니까 더하고 빼고 하셔가지고 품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안감은 밑단은 처리를 안 했습니다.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겉감 한번 보겠습니다. 겉감도 다림질을 해주십니다. 자, 가름솔로, 모든 솔기는 가름솔을 기본으로 해서 옆판도 그렇고 어깨도 그렇고 모두 가름솔 해주십니다. 자, 밑단 얘기 좀 해볼게요. 앞에서 크롭을 할 때는 밑단을 먼저 다려 놓고 단 올리기도 해놓고 작업을 했습니다. 크롭은 몸판의 연결선이 그냥 옆선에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변동이 될 게 별로 없으니까 바로 했습니다. 숏 자켓을 할 때는 다트도 들어가고 다트가 일종의 분리선이 되죠. 그 다음에 옆선도 있고 이러다 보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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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판이 각이 많이 지게 됩니다. 그래서 옆선을 이어 놓고 다시 그 다트도 잡아 놓고 그런 다음에 심지를 발라서 밑단을 올렸습니다. 자, 두 가지 차이점은 크롭은 세로의 분리선이 거의 없어서 그냥 미리 작업을 해놓고 해도 변동될 게 없고, 쇼컷은 분리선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했다. 그 차이죠. 그러한 차이들이 이제 옷 만들기의 기본적인 상식에 들어가겠죠. 자, 이 옷도 세로의 분리선이 많습니다. 그러면 변동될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세로를 다 하신 다음에 밑단에 심지를 대어서 전체적으로 바란스를 맞추어서 단을 올리십니다. 두 가지 차이점이 극명하게 드러나죠. 자, 요렇게 가름솔 위에다가 심지를 발라 놓으시면 이 가름솔이 고정되는 그런 상태도 되지만, 혹시 다음에 내가 요 옆선을 변동할 수 있겠다 싶으시면 전에처럼 여기서 심지 자르시고 따로따로 분리해서 심지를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하여 이렇게 밑단을 다 발라 두었습니다. 이제 몸판부터 우리 해놓고 소매하겠습니다. 전에는 이제 소매부터 했는데 왜? 그 소매는 간단했으니까 이 소매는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몸판을 해놓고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몸판이 더 쉽거든요.